이천이십오 년도 실시 시월 학평 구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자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교사 에이비씨는 각각 발명, 직접 전파, 자극 전파 중에 하나이고 각 질문에 대해서 예, 아니요 중 같은 답을 할 수 있는 것끼리 묻고 그렇게 묶은 이유를 말해보세요 했어요. 자, 그리고 교사가 말했을 때 모두 다 설명이 적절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다 이제 맞게 한 거예요. 자, 문화 변동의 내재적 요인인가라고 갔을 때 예라고 가면 발명, 발견인 거고 아니요로 가면 전파잖아요. 그쵸? 그럼 여기서 발명, 직접 전파, 자극 전파 중에 에이비씨가 있는데 내재적 요인에 해당하는 거는 발명밖에 없어요. 근데 지금 두 개가 하나로 묶였기 때문에 직접 전파와 자극 전파가 묶였다는 얘기인 거죠. 그럼 발명만 이제 안 묶인 C가 되는 거네요. 그래서 여기 C가 발명. 그리고 A하고 B는 직접 전파 아니면 자극 전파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존재하지 않았던 문화 요소가 창조되는가 라고 했을 때 예라고 가면 발명이 창조가 되는 거고요. 또 자극 전파도 창조가 되는 거죠. 그럼 아니오로 가는 거는 직접 전파 하나가 되는 거네요. 그럼 여기서 두 개가 묶였기 때문에 B와 C가 예로 간 거죠. 그럼 A가 자, 직접 전파가 되는 거고요. 그래서 A가 직접 전파. 여기다 한번 적어볼게요. 이게 A고 아까 발명은 C고요. 그럼 자극 전파가 B가 되는 거네요. 그쵸? 그리고 여기 B하고 C 발명하고 자극 전파 묶였으니까 여기서 B, 여기가 C, 그쵸? 아까 여기서 C라는 거 구했으니까. 자, 그럼 에이비씨가 뭔지 분석을 했습니다. 자, 일 번 기역은 아니요. 여기서 A, B는 이 질문에 A, B가 지금 여기서 이 두 개 전파인데 전파는 아니요라고 묶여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니은은 B, C는 창조되는가 예로 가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니은은 예이다. 오, 일 번이 바로 정답이네요. 이 번 A는 문화 요소 자체가 아니라 추상적인 아이디어만 전파되는 것이다. 이렇게 가는 거 자극 전파잖아요. 그럼 B로 가야 되겠죠. 직접 전파는 문화 요소 자체가 전해지는 거기 때문에 틀렸습니다. 삼 번 인류 역사에서 나침반을 만들어낸 거, 이거 발명이잖아요. B의 사례가 아니라 C의 사례다. 고쳐야 되겠고요. 사 번 A와 달리 B는 매개체를 통해 문화 요소가 전파된다. 이렇게 가는 거는 간접 전파죠. A, B, C 모두 다 여기 해당되지 않습니다. 어, 자극 전파의 경우는요, 직접 전해질 수도 있고 간접적으로 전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딱 뭐 직접 전파다, 간접 전파다 이렇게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. 사 번 틀렸고요. 오 번 B와 달리 C는 서로 다른 사회 구성원 간 직접적인 접촉을 통해 이루어지는 것이다. 이렇게 가는 거 직접 전파잖아요. 그래서 A가 그렇다로 가야지 맞겠습니다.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